안녕하세요. 인컴 청년부 여러분, 한목사입니다. 이월 이십오일 목요일 큐티투게더 시작합니다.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오늘 우리가 같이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어나라.
그럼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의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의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타인에게니이다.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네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오늘 본문의 내용은 먼저 어떤 한 사람이 예수님께 제자들이 고치지 못한 간질을 앓고 있는 아들을 고쳐달라고 청합니다.
어, 예수님은 아이를 치유해 주시고요. 제자들이 고치지 못한 이유를 묻자 예수님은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못할 것이 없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뒷부분에서는 성전 세금에 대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베드로에게 물고기를 잡아 그 입에서 나온 동전으로 세금을 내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이 성전 세금 이슈를 가지고 제자들의 신분, 너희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어, 저는 오늘 말씀에서 제자들이 왜 우리는 그 아이를 고치지 못했습니까? 라고 물을 때 예수님께서 답하신 부분을 놓고 이제 묵상이 좀 됐는데요. 예수님은 너희의 작은 믿음 때문에 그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낼 수 없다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제자들의 문제는 작은 믿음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어, 우리가 이 본문을 이렇게 종종 이해하는데요. 어, 만약 내가 병이 들었을 때 기도해도 달라지지 않는다면 내 믿음에 심각한 문제가 있는 것이다. 또는 뭐 내가 기도하면 어떤 일이든지 그대로 되어야 한다. 그렇게 되지 않으면 내 믿음에 문제가 있는 것이다. 내 믿음만 충분하다면 막, 어, 산도 막 움직일 수 있다. 어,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일단 비유로 하신 말씀이죠. 그리고, 어, 여기서 믿음은 뭐 어떤 내가 어떤 초자연적인 능력에 대한 뭐 백지 수표장 같은 것이 아닙니다. 음, 저는 어떤 기적을 일으키고 놀라운 이적을 경험하는 것은 믿음의 양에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하지만 믿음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능력임은 분명해요. 왜냐하면 그 믿음은 하나님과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어, 여기 이 믿음에서 중요한 것은 포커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예수님의 뜻에, 뜻에 따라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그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의 포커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뭐 신앙생활을 일 년 했건 십 년 했건 오십 년을 했건 상관없이 그 믿음의 대상인 그 포커스만 잘 맞으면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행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믿음을 가진 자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한계가 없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어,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이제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오늘 본문의 이 제자들과 같은 상황이나 뭐 제자들이 했던 질문, 왜 저희는 안 됩니까? 이런 질문을 할 만한 상황이 어, 여러분보다는 아무래도 제가 더 많겠죠. 아무래도 사역을 이렇게 리드할 일이 많으니까 더 그렇겠죠.
어, 솔직히 하나님께 따지듯이 물어볼 때도 많았는데 오늘 본문 십구 절을 보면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님께 와서 물어본다고 하잖아요. 어, 여기에서 이 조용히라는 말이, 어, 제가 느끼기에는 이렇게 좀 의기소침하고 시무룩하고 기운이 빠지고 이런 느낌으로 왔어요. 뭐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어, 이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이십 절에서 믿음에 대한 말씀을 주시는데, 어, 여러분 이 이십 절의 예수님의 말씀이요, 책망으로 들리세요? 아니면 격려로 들리세요? 물론 앞에서 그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라고 하시면서 그 고치지 못한 아이를 나에게 데려오라고 하는 부분은 확실히 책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거기서 또 꾸짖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으니까. 어, 그런데 여기 이십 절에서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고 하시면서 하시는 그 말씀이 저는 개인적으로 책망보다는 어떤 약속과 격려의 말씀으로 그런 느낌으로 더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 의선아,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이런 놀라운 일을 할 수가 있다. 그런데 물론 뭐 지금처럼 그렇게 하지 못할 그럴 때도 있을 수 있어. 근데 힘내. 너의 믿음만 온전하면 얼마든지 내가 너를 통해 나의 능력을 드러내 줄 수 있어. 너의 의를 드러내기 위한 믿음이 아니라, 너의 능력을 자랑하기 위한 믿음이 아니라, 너의 부와 성공을 위한 믿음이 아니라, 그 믿음이 나에게 포커스를 맞춘 온전한 믿음, 그 믿음만 있으면 내가 얼마든지 너를 통해 나의 능력을 보여줄게. 힘내. 화이팅! 뭐 이런 <laughs> 느낌으로 저는 다가왔습니다. 어, 성령님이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요즘 제가 일이 생각대로 잘 안 돼서 스트레스가 <laughs> 많은가 봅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어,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아, 이런 믿음을 간직하라고 주신 약속의 말씀으로 봤고요. 사무실 어디 책상 가까운 곳에 좀 이렇게 적어서 붙여 놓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한번 적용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묵상한 말씀 가지고 기도할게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겨자씨만한 믿음일지라도 제대로 포커스를 맞추면 얼마든지 주님께서 저희를 통해 일하시겠다는 이 약속의 말씀, 이 믿음을 간직하기 위해 힘쓰고 또 우리의 믿음이 더욱 온전하고 굳건해지길 힘쓰는 그런 하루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리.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영원히 다스리네. 영원히 다스리네.
오늘 함께 들으신 찬양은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였습니다. 사실 오늘 이 찬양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포인트로 골랐는데 사실 제가 이 찬양에서 제일 좋아하는 부분의 가사는요, 언제나 동일하신 주예요. <laughs> 그래서 이때 겨자씨만한 믿음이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이 지금도 역시 동일하신 주님이시다라는 또 그런 마음의 확신이 <laughs> 생기었습니다. 찬양을 들으면서요. 어, 그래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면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